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십 대 남성이에요. 저는 일남 이녀 중 장남으로 무뚝뚝한 경상도 거제 출신의 아버지 밑에서 자랐죠. 저희 부모님은 중매로 만나셨어요. 맞선 당일 처음 만난 자리에서 어머니께 청혼을 하셨을 정도로 저희 아버지는 성격이 무지 급하세요. 게다가 필요한 말 외에는 거의 하지 않는 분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불편하고 싫은 부분은 누구보다 정확하고 강력하게 역정을 내시며 표현하는 분이기도 해요. 저는 그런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무섭고 불편했어요. 티비 속 다정한 아버지들과는 전혀 달랐으니까요. 그렇다고 왜 우리 아버지만 저럴까 고민할 필요는 없었어요. 제 주변 친구들 아버지도 다 저희 아버지와 비슷했으니까요. 그래서 자연스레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어릴 때부터 제 아버지와 같은 모습으로 각인됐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 어머니는 항상 아버지 눈치를 보시며 숨도 편하게 쉬지 못하셨어요. 게다가 저희 아버지는 먹는데 집착이 강한 분이셔서 어머니는 늘 부엌을 벗어나지 못하셨죠. 늘 새 밥과 새 국, 새 반찬이 상에 올라야 수저를 드시는 분이셨거든요. 그 덕에 저와 동생은 먹는 건 남부럽지 않게 먹고 살 수 있었지만 어머니의 노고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죠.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저는 결혼 후에야 알 수 있었어요. 아버지는 조선소에서 근무하셨어요. 조선소는 아버지의 첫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이 되었어요. 그곳에서 아버지는 정년을 맞으셨거든요. 결국 조선소가 평생 직장이었던 셈이죠. 저와 여동생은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본가에서 독립을 하게 되었어요. 이후엔 취업과 결혼을 하면서 거제도 본가에는 부모님 두 분만 살게 되었죠. 어머니는 우리 남매가 있는 서울로 와서 살고 싶어 하셨지만 아버지께서 남은 여생을 거제도에서 보내고 싶으시다고 고집을 부리셔서 어머니의 서울 상경은 수포로 돌아가 버렸어요. 아버지 고집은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저희 부부는 결혼 삼 년 차에 첫 아들을 낳았는데요. 요즘은 출산을 하면 되게 조리원에 가잖아요. 저희 부부도 당연히 조리원에 입소 예약을 했었죠. 그런데 이 사실을 안 아버지께서 절대 남의 손에 우리 집 장손을 맡길 수 없다며 조리원에 들어가는 걸 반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어머니를 저희 집으로 보내 산후조리를 돕겠다고 하셨죠. 어머니와는 상의도 없이요. 당연히 와이프는 싫다고 했고 장모님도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시어머니한테 산후조리를 받냐며 펄쩍 뛰셨죠. 하지만 어쩌겠어요. 저희 아버지는 한번 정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꾸시지 않는 양반인데. 결국 아버지의 결심이 떨어진 다음날 어머니는 저희 집으로 올라오셨고 한 달간 아내의 몸조리를 도와주셨어요.
솔직히 저로서는 비싼 조리원도 아끼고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까지 먹으니 완전 thank you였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그건 제 생각일 뿐이었어요. 와이프는 조금도 편해 보이지 않았거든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죠. 누가 저한테 한 달 동안 장인어른한테 수발받으며 살라고 하면 좋겠어요. 말이 수발을 받는 거지 완전 고문당하는 거죠. 아내도 마찬가지 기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동안 야근도 않고 불필요한 회식 자리도 피하며 퇴근 후엔 집으로 바로 달려왔어요. 그렇게 한 달의 시간이 흘렀고 어머님은 거제도로 내려가셨죠. 그런데 이번엔 결혼한 여동생이 입덧이 유난스러워서 부모님께 도움을 청했고 결국 어머니는 이 주 만에 다시 서울로 올라오셔야 했어요. 여동생이 먹지도 못하고 하혈이 잦아 힘들어하자 괜찮아질 때까지 어머니가 서울에 계시기로 했거든요. 문제는 아버지였죠. 삼시세끼 어머니가 해다 바치는 음식만 드시다가 손수하시려니 입에도 안 맞고 힘드셨던 거죠. 그래서 남들 다 아는 임신 가지고 유난 떤다며 아버지는 여동생을 혼내셨고 어머니에게 당장 내려오라고 불호령을 내리셨죠. 여동생은 그런 아버지한테 서운해하며 아이가 잘못되면 다 아버지 탓이라며 악다구니를 쳤지 뭐예요. 그게 화근이 되어서 아버지는 거제도 집을 처분하시고 여동생 집 근처에 작은 거처를 마련하게 되었어요. 당신은 당신대로 어머니의 수발을 받으면서 딸도 챙기라는 꼼수였죠. 아무튼 그렇게 저희 부모님은 서울살이를 시작하셨고 덕분에 저와 와이프는 다투는 일이 많아졌어요. 저희 아버지는 제 아내에게도 어머니한테 하시듯 요구하는 것이 많으셨거든요. 며느리의 본분이라는 명목하에요. 그 덕에 저는 아버지 눈치 보랴 와이프 눈치 보랴 정말 죽을 것 같았죠. 한 번은 두 살 된 제 아들이 어린이집에서 다쳐온 적이 있는데 어린애를 어린이집 같은 데 보내서 이런 일이 생긴 거라며 제 와이프를 혼내신 거죠. 당시 와이프는 복직을 위해 회사 동료를 만나 복귀를 타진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기 위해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야 한다는 뜻을 굽히지 않았고 아버지는 와이프에게 어디 며느리가 시아버지 말에 토를 다냐며 역정을 내셨죠. 저는 이러다가 아버지 때문에 이혼하게 생겼다 싶더라고요. 제가 회사 그만두고 예준이 키울게요. 그럼 되죠? 제 말에 아버지는 불처럼 화를 내셨고 어른이 되고 처음으로 뺨을 맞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들을 보게 되셨죠. 그 뒤로 간호사인 동생을 대신해 외손자까지 맡으시게 되셨고요. 칠십이 넘은 노모가 아이 둘을 돌보는 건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손목이며 허리며 무릎까지 어머니는 통증을 호소하셨죠. 사태가 이렇게 되자 결국 제 와이프가 두 달 만에 항복하고 복직을 포기했어요. 저는 와이프한테 미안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이런 상황을 만든 아버지가 원망스럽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에 대한 반발심으로 와이프 몰래 같은 아파트 단지 내 가정 어린이집을 알아봤어요. 다행히 한 자리가 있다고 해서 와이프와 상의도 없이 등록해버렸어요. 가정 어린이집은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아이를 맡길 수 있었는데 비록 얼마 안 되는 시간이지만 평소 활동적인 와이프가 편히 그 시간을 활용하면 좋겠다는 바람이었죠. 와이프는 제 결정을 반기면서도 걱정을 했어요. 저는 다섯 시간 정도라 아버지한테 들킬 염려 없다고 와이프를 안심시켰죠. 그래도 혹시 몰라 어머니한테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번엔 어머니가 제게 서운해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여자란 나이와는 상관없이 참 어려운 존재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이었어요. 어머니는 삼 교대 간호사로 근무하는 여동생네 애를 여전히 봐주고 계셨어요. 나중에 여동생한테 들으니 나는 꼬부랑 할머니가 돼서도 남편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걔는 무슨 복에 내 아들을 만나 처리 호강을 한다니? 내가 그걸 보고 앉아있으면 약이 올라서 폐가 다 아프다 라고 하셨다더군요. 도대체 저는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하는 걸까요? 하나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첩첩산중이 따로 없었죠. 애당초 결혼 같은 거 하지 말 걸 왜 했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속으로 되도 않는 후회를 했죠. 이런 제 고민을 알았는지 와이프가 문화센터에서 저희 어머니 또래분들이 많이 수강한다는 강좌 책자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어머니는 서울에 오셔서 계속 손주만 봤으니 얼마나 심심하시고 외로우셨을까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번 기회에 어머니 기분도 풀어드릴 겸 저는 당장 부모님 댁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강좌 책자를 내밀었죠. 엄마, 여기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골라요. 엄마 시간 되면 내가 다 신청해 줄게. 어머, 이게 다 뭐냐? 어머니는 책자를 받아드셨어요. 집사람이 엄마가 애 보시느라 고생만 하신다고 문화생활 하시게 해드리래요. 어머니는 처음엔 이런데 쑥스러워서 못 갈 것 같다고 거절하셨지만 제가 우겨서 노래교실에 다니게 되셨어요. 처음엔 돈 아깝다고 자긴 시간도 없고 입고 갈 옷도 없다고 빼시다가 다행히도 수업이 재미있었는지 그 뒤로 어머니는 일주일 중에 노래교실 가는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게 되셨죠. 제 주변의 두 여인이 소소하게 행복을 찾자 비로소 저에게도 평화가 찾아왔고 이 시간이 저는 오래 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하지만 얼마 뒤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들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여동생이 들쑥날쑥한 삼 교대 근무 때문에 어머니의 노래교실 수업이 있는 날 아이를 봐줄 사람을 찾지 못해 문제가 됐어요. 나 도와주라고 아빠까지 이사 왔는데 노래교실 가느라 손주도 못 봐준다고? 지금 외손주라고 차별하는 거야?
그 말에 저는 여동생을 혼냈어요. 오빠야말로 나 나쁜 사람 만들지 마. 괜히 문화센터 같은 데 등록해서 일이 이렇게 된 거잖아. 오빠도 책임이 있어. 여동생은 억지를 부렸고 그 모습을 본 와이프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일주일에 한 번은 자기가 여동생 애를 봐주겠다고 해서 사건이 일단락 되었어요. 그때 전 여동생한테 배신감이 너무 커서 친동생이 아니면 정말 연을 끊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그렇게 한 고비를 넘기자 이번에는 어머니가 저에게 용돈을 매달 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노래교실에 다녀올 때마다 수업이 끝나면 모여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는데 아무래도 아버지가 주는 생활비를 건드리는 게 쉽지 않으셨나 봐요. 저희 아버지는 결혼한 첫 달부터 어머니의 가계부를 검사하셨고 지금은 벌이가 없으시니 더욱 돈을 아끼라며 어머니에게 잔소리를 하시는 모양이었어요. 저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용돈으로 쓰실 체크카드 하나를 만들어드렸어요. 사실 저도 와이프한테 용돈을 받는 처지지만 아들 된 도리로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어머니 말씀은 모두 거짓말이었더라고요. 그걸 알게 된 건 삼 개월 후였어요. 와이프가 다음 분기 강의를 신청하러 문화센터에 갔다가 우연히 어머니와 한 남자분이 팔짱을 끼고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와이프 말로는 저희 어머니가 완전 다른 사람 같아서 처음엔 긴가민가 했을 정도였다고 하더군요. 저도 와이프한테 잘못 봤을 거라고 웃어 넘겼는데 와이프의 다음 말에 할 말을 잃고 말았어요. 나도 당연히 닮으신 분이구나 했어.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순희 씨는 처음엔 숫기도 없어서 노래할 때 소리도 못 내더니 지금은 남자친구까지 만들어서 다른 사람이 됐다고. 뭐? 남자친구? 제 귀에는 그 말밖에는 안 들어왔어요. 솔직히 나도 그 말이 걸려서 어머님을 쫓아갔는데 문화센터 지하식당에서 어떤 남자분이랑 다정하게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 아내는 보고도 믿기지 않더라며 차마 어머니께 아는 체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돌아왔다더군요. 순간 두려웠어요. 마음 같아서는 당장 어머니를 찾아가 확인하고 싶었는데 와이프는 조금 두고 보자며 저를 말렸어요. 가서 다짜고짜 물어보면 어머니께서 맞다고 하시겠어? 괜히 일만 크게 만들지. 내가 조금 더 알아볼게. 그냥 친구 사이일 수도 있잖아. 다 늙어서 남자친구라니 그게 말이 돼? 나이가 뭔 상관이야. 마음 잘 통하면 친구할 수도 있지. 저는 와이프 말에 더 밀어붙일 수 없었어요. 부디 와이프 말대로 그냥 어쩌다 만난 사람이길 바랄 뿐이었어요. 그나마도 아버지가 아시면 사단이 날 일이었지만요. 얼마 뒤 와이프는 자기가 착각한 거였다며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그 남자분은 역술인이었고 어머니가 점을 보려고 따로 만난 자리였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그 말에 영 믿음이 가지 않았지만 그냥 넘기게 되었어요. 그 뒤로 일 년 뒤 여동생이 삼 교대 근무가 너무 힘들어 작은 병원으로 근무지를 옮기게 되었고 조카 아이도 동생이 근무하는 병원 근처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었어요.
다행히 아버지는 외손자에게까지는 깐깐한 잣대를 들이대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저희 어머니는 육아로부터 완전히 자유를 찾게 되셨어요. 그런데 이번엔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문화센터를 그만두라고 하시지 뭐예요. 이놈의 옆에 내가 밖으로 돌더니 툭 하면 얼굴에 뭘 찍어 바르질 않나. 지난번엔 옷을 사오질 않나. 생활비 쓸 돈 가지고 정신이 나간 거야. 생활비엔 손도 안 댔다고 했잖아요. 왜 내 말을 안 믿어요? 그리고 나도 여잔데 화장 좀 하면 어때서 그래요? 그게 그렇게 당신한테 욕까지 들어먹을 일이에요? 여자 같은 소리 하네. 당신 몇 살이야? 쭈글쭈글한 얼굴에 색칠한다고 다 여잔 줄 알아? 제발 주제 파악 좀 하라고. 괜히 헛바람만 들어서는. 그 노래교실인지 뭔지 당장 그만둬. 다른 때 같으면 아버지의 역정에 금방 꼬리를 내리고 뒤돌아 분을 삭히시던 어머니였는데 그날은 더는 못 참고 살겠다며 집을 나가셨다더군요. 저와 여동생은 어머니가 집을 나간 줄도 모르고 있다가 아버지의 연락을 받고 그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어요. 네 엄마 거기 있지? 좋은 말 할 때 순순히 들어오라고 전해라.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저희 집에 안 계시는데요. 괜히 어설프게 쇼하지 말고 당장 내일 내 엄마 데리고 집으로 와. 알겠어? 아버지는 일방적으로 당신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저는 불길한 예감에 여동생한테 전화를 걸었지만 여동생 역시 어머니 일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더군요. 그때였어요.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와이프의 모습이 눈에 들어온 건. 왜 그래? 혹시 엄마 어디 계신지 알고 있는 거야? 몰라. 당신이랑 아가씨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와이프는 시치미를 뗐어요. 하지만 평소 같지 않은 와이프를 보고 저는 확신했죠. 당신 솔직히 말해. 아버지 아시기 전에 내가 수습하게. 아내는 제 말에 고민하는 듯 보였어요. 그러다 결국 입을 열더군요. 어머님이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어. 당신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들어. 약속할 수 있지? 저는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아내는 심각한 얼굴로 신중하게 말을 꺼내기 시작했는데 저는 와이프 말대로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 길로 뛰쳐나갔어요. 곧장 어머니가 계시다는 오래된 빌라로 갔어요. 빚 받으러 온 빚쟁이 마냥 현관문을 거칠게 두드렸죠. 그러자 문이 열렸고 저희 아버지보다 젊은 남자가 나왔어요. 누군데 남의 집 문 앞에서 소란을 피웁니까? 저를 처음 본 남자는 신경질적으로 쏘아붙였고 그때 열린 문틈으로 편한 옷차림의 어머니가 보였어요. 엄마, 네가 어떻게 여기 왔니? 예준애미가 말했냐? 내가 그렇게 비밀로 해달라고 했더니 그 입도 참 오래가지는 못하는구나.
엄마 미쳤어? 지금 여기서 뭐 하는데? 다 늙어서 바람이라도 피우는 거야? 그래, 네 애미 지금 바람 핀다. 됐냐? 어머니는 저에게 처음으로 역정을 내셨어요. 가서 네 아버지한테 전해. 엄마 바람나서 이제 집 안 간다고. 내 평생 중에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너희만 재밌게 살라는 법 있어? 나도 이제 사랑받으면서 살 거야. 손 여사님, 그만해요. 이렇게 소리 지르면 기운 빠져요. 저는 사랑 타령을 하는 어머니와 그런 어머니를 챙기는 낯선 남자의 모습에 어처구니가 없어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아들을 아는 와이프가 뒤늦게 도착했어요. 남자는 제 아내와 아는 사이인 것 같았어요. 예준 엄마 잘 왔네. 여기 남편 좀 데리고 가요. 이러다 정말 우리 손 여사님 쓰러지시겠어. 뭐요? 여러 말 할 필요 없고 엄마 당장 나와요. 아버지가 아니라 내가 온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라고요. 나는 안 간다니까. 여기가 내 집이야. 나 이제 네 아버지 하나도 안 무섭다. 네 아버지 부를 테면 불러라. 와서 이혼 도장이나 찍고 가라고 해. 어머니는 일어나 언제 다 준비하셨는지 이혼 서류를 제 앞에 보이셨어요. 자기야, 일단 오늘은 집에 가자. 이런다고 어머니 이제 꼼짝도 안 하셔. 와이프는 팔을 잡아당기며 말했어요. 그 순간 저의 화는 와이프를 향했죠. 잘못한 거라며 애초에 자기가 나한테 거짓말만 안 했어도 이 지경이 됐겠어? 이제 어쩔 건데? 설마 당신? 아버지가 당신한테 못되게 군 거 이런 식으로 복수하는 거야? 복수? 그래, 복수하는 거다. 솔직히 당신 아버지 정말 별로잖아. 말이 부인이지 공짜로 부려먹는 몸종 취급밖에 더 하냐고. 그러면서 고마운 줄 알기는 해? 평생을 당신 마음대로 사셨잖아. 어머니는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시면 안 돼? 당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왜 거짓말했냐고? 어머님이 저분 만나고 처음으로 당신도 여자라는 걸 느끼셨대. 평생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윽박만 듣다. 저기 저분의 배려에 별것도 아닌 것에 눈물이 나시더래. 당신 그게 뭔 줄 알아? 와이프는 어머니의 대변인이 된 듯 저를 몰아붙였고 저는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 집으로 왔어요. 제 손에는 어머니가 주신 이혼 서류가 들려 있었는데 차마 그걸 아버지 앞에 들이밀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날 저녁 저희 부부와 여동생 부부는 모여서 이 사단에 대해 얘기를 나눴어요. 제 얘기를 들은 여동생은 충격이 꽤 큰 듯 보였고 제가 그랬듯 여동생도 제 와이프에게 원망을 쏟아냈어요. 그날 저희는 아무런 대책을 마련하지 못했어요. 다음날 동생이 어머니를 찾아가 집으로 돌아오시라고 애원했지만 소용없었죠. 결국 더는 참지 못한 아버지의 추궁으로 모든 사실이 밝혀졌고 저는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아버지 업보라고 생각하시고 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해주세요.
제 말에 아버지는 이혼을 하라는 거냐며 저에게 리모컨을 던지셨어요. 저는 날아온 리모컨을 맞으면서도 할 말을 이어갔어요. 그러게 평소에 어머니한테 잘 하시지 그랬어요. 이제 더 이상은 아버지랑 못 사신다잖아요. 당신도 존중받고 사랑받고 살겠다고요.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어머니 한번 존중해 주셨어요? 아버지 편하자고 데리고 사는 거 아니고요? 이놈이 실성을 했나? 화가 단단히 난 아버지는 결국 혈압으로 쓰러지셨고 그 길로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셨지만 어머니는 매정하게도 꼼짝도 하지 않으셨어요. 중간에서 저만 입장이 곤란했죠. 가족들과 상의 끝에 아버지께 어머니를 포기하시라고 말했어요. 아버지는 자식이 어떻게 부모한테 헤어지라고 하냐며 노발대발 하셨지만 저도 뾰족한 수가 없다고 직접 나서서 어머니 마음을 돌려놓으시던가 아버지 마음대로 하시라고 강력하게 말했어요. 아버지는 차라리 죽겠다고 곡기를 끊으셨지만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아버지의 마음과 몸은 많이 상하셨고 제 와이프는 그런 아버지에게 이혼하는 것이 정 마음에 걸리시면 졸혼을 하시는 게 어떠냐고 했어요. 아버지는 그게 이혼과 뭐가 다르냐고 노발대발 하셨죠. 결국 이혼만은 피하고 싶으셔서 울며 겨자 먹기로 졸혼을 하기로 하셨어요. 어머니 역시 졸혼은 싫다고 하셨지만 아버지가 이혼만큼은 안 된다고 하자 할 수 없이 졸혼으로 합의하게 되었어요. 이번 일로 아버지는 큰 실패를 맛본 듯 기가 많이 죽으셨어요. 그 모습에 저는 나도 아버지처럼 되지 않으려면 와이프한테 잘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 남은 삶이 얼마나 되겠냐고 살아있을 때 남들처럼 행복하게 살고 싶다던 어머니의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제 와이프 모습과 겹쳐 보였거든요. 처음에는 어머니의 그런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어머니를 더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마음 한켠에는 어머니의 남은 인생이 당신의 말처럼 진심으로 누구보다 행복하길 바라죠. 자식된 입장으로서 부모님 두 분 모두 남은 인생 행복하시길 바라지만 인생이란 게 답이 없는 만큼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